그래서 현미는 땅에 심거나 물을 주면 싹이 트요. 그게 발아현미죠. 백미는 땅에 심거나 물을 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썩어요.
썩어버립니다. 생명력은 100대 0이에요. 자, 그럼 당연히 현미를 먹어야 되잖아요. 문제는 현미를 드시려면 반드시 현미 먹는 자격증을 받아야 합니다. 자격증이 없는 사람은 현미를 먹으면 안 돼요.
제대로. 제대로
어떤 자격증?
오래 씹는 자격증.
최소한도 50번 이상 씹어야 한다. 그것도 어떻게? 기분 좋게. 짜증내면서 50번 씹지 않고. 기분 좋게 50번 이상 씹어야지만 현미가 실제로 토탈 푸드, 전체식입니다.
맛있다.
자, 이유는 이런 거예요. 이유는 여러분이 이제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을 먹게 되면은 입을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이제 위로 들어오는데 현미 같은 음식을 탄수화물이라고 해요. 탄수화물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분해가 되게 되면은 아까 그랬죠. 이 입부터 항문까지가 긴 대롱이라고 그랬잖아요.
항문까지.
그죠?
네.
긴 대롱인데 음식이 혈액 속으로 들어오는 대문이 어디라고요? 장이라고 그랬죠.
장이요.
여기 대문에 구멍이 있는데 탄수화물은 커요. 크다고요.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이런 통과를 못해요. 혈액 속에 못 들어간다고요. 어떻게 되죠? 잘게 부수어야 되는 그걸 소화 과정이 얘기하고, 탄수화물이 다 소화되게 되면 뭐가 만들어져요?
부서야 돼.
포도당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포도당,
단백질이 다 소화되면 뭐가 만들어져요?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당, 아미노산이 되어야지만 입자가 작기 때문에 장벽을 뚫고 혈액 속으로 흡수가 일어난다.
흡수가 돼.
그래서 우리 몸에 재료가 된다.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가 일어나는 과정을 소화라고 얘기하는데, 반드시 탄수화물이 분해되어서 포도당이 되려면 반드시 탄수화물 분해 효소 아밀라제라는 분해 효소가 나와줘야 돼요. 아밀라제라는 분해 효소는요, 위에서는 한 방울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에만 있어요?
침하고 췌장.
침 속에만 있어요. 침은 언제 많이 나와요? 씹을 때 나와요.
씹을 때
여러분 입속에 치아가 총 몇 개가 있는지 아세요? 어른들 경우에 32개가 있어요.
2개,
32개 중에서 송곳니가 4개 있어요. 앞니가 8개 있어요. 12개 빼면 32개에서 12개 빼면 몇 개 남았죠? 20개가 뭐예요?
20개, 어금니,
어금니예요. 왜 여러분 입속에 어금니가 20개가 있을까? 왜?
씹으라.
씹어라. 씹어라. 그런데 입에 들어오는 음식은 씹지 않고 자꾸 옆에 사람만 씹어대고. 입속에다가 치아가 20개가 있는 이유는 뭐예요? 씹어라.
잘 씹어라.
이게 인간의 기본이다, 여러분. 이게 인간의 기본이에요.
여기 혹시 교회 출석하시고 신앙을 가지신 분, 성당에 출석하시고 신앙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요. 입속에 치아가 20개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씹는 게 뭐예요? 자기 육체를 창조주의 명령에 순종하는 신앙생활이에요.
순종하는
다들 신앙생활이 교회나 성당에 가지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성경 공부하는 신앙생활 하는데 그건 맞아요. 그건 뭐예요? 영적인 신앙생활.
영적인 신앙생활.
근데 인간은 영적으로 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영혼, 육이 있는데, 그죠? 육적으로는 만들어준 대로 순종하는 것이 뭐예요? 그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죠. 음식을 씹는 것은 자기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니고 뭐예요? 거룩한 종교활동이에요. 뭐예요? 창조주의 원리에 순종하는 거예요. 씹어야 합니다. 씹을 때만 침이 나와요. 씹을 때만 대뇌에서, 뇌 속에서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활동이 됩니다. 그래서 정서는 아니지만 저는 믿지만 남자보다도 여자들이 수명이 긴 이유가 뭔지 아시죠?
잘 씹어서
말을 많이.
말을 많이 하고 <laughs>
뇌 호르몬 대사가 굉장히 활성화됩니다. 정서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저는 믿어요. 자, 만약에 지금까지 여러분 바빠가지고 학원 간다 뭐 한다면 엄마가 어떻게 해주죠? 미숫가루 줍니다. 미숫가루. 타가지고 그냥 꿀떡 마시고. 요즘 모든 음식이 전부 다 유동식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전부 다 유동식을 주고 있어요. 전부 유동식이에요. 그죠? 다 유동식이에요. 그렇죠, 그죠? 자, 여러분들 현미밥을 씹지 않고 그냥 넘겼어요. 그냥 꿀떡 넘기면은 침에 하나도 없이 아밀라제 없이 그냥 내려왔습니다. 위는 위에 근육, 밑에 근육 딱 묶어가지고 괄약근 묶어가지고 터지지 않게 하고서 안에서 주무르는 역할, 주물러가 뭘 만들어요? 죽을 만들죠.
죽성
위가 하는 역할은 뭐예요? 죽을 만드는 역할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찔끔찔끔 밑으로 내려보내, 약간 약간 내려보내는데, 내려보낼 때 아밀라제가 있었다면 이미 분해되어서 포도당이 된 것들이 내려가야 되는데 뭐예요?
만들어졌겠지.
그대로 내려가. 현미밥 덩어리 내려가요.
부패돼.
뭐예요? 장염도 39도, 온도가 매우 뜨거운 여름철 갔습니까? 밥이 그냥 내려갔어요. 이게 뭐예요? 짬밥통이에요. 한두 시간 지나면 냄새 어떻게 날까요? 짬밥통?
썩은 내가 내.
썩어가지고 냄새 지독하죠. 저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너무 독합니다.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독한 이유가 뭐예요? 자기는 아까 밥 먹었다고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먹었던 것이 장속에 들어가서 전부 다 썩어 들어가고 있으니까, 얘야, 너 아침에 먹었던 거 안에서 썩어서 난리가 났다.
부패됐어.
그것도 뭐 치락가락하고 까불고 돌아다니니까 살려고, 몸이 살려고 여러분한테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안에 뭐 썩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한 식탁에 앉아서 4명이, 가족이 4명이 앉아서 밥을 먹는데 진짜 건강한 음식이에요. 근데 그 건강한 음식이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 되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다 독이 됩니다.
독이 돼.
뭐에 따라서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먹는 방식에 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따라서 무조건 뭐예요? 씹어야 한다. 그거 씹으라고 지금 치아를 20개나 넣어놨는데. 아니, 그 씹을 필요 없으면 치아를 왜 20개나 넣어놨겠어요? 아니면 나중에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 왜 여기서 아밀라제가 안 나옵니까? 어차피 여기 2시간 머물 텐데 바쁠 때, 급할 때 꽉 먹어놨다가 여기서 2시간 주무를 때 그때 아밀라제 나오면 세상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냐, 그죠? 이유를 몰라요, 그죠? 창조 원리라고. 이유를 모른다고. 왜 안 나오는지 몰라요. 자, 치아 32개 넣어놔가 씹으라 그랬거든. 안 씹을 줄 알았어요. 안 씹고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그냥 씹어가지고 넘기면 죽을 테니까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췌장한테. 얘 그냥 넘어가면 죽으니까 얘 불쌍하니까 살려줘야 돼서 여러분들이 먹었던 탄수화물 정확하게 50%를 몸이 알아요. 췌장이 알고서 50%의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아밀라제가 마지막에 췌장에서 나와서 지금 여기 멀쩡하게 다 살아있어요. 누구 덕택이에요? 췌장 덕택.
췌장 독이.
하여튼 이 안에도 췌장이 있습니다.